한국수력원자력은 원자력 발전과 수력발전소 건설 및 운영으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의 중추적 역할을 이어가고 있으며 원자력과 수력 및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통해 친환경 에너지를 보급하는 데 앞장서는 글로벌 에너지 전문 기업입니다. 2001년 한국수력원자력 출범 후 본격적으로 원자력 산업의 선진화 작업에 돌입한 한수원은 전국 5개 원전 본부와 수력 및 양수발전소를 운영하며 국내 최대 발전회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글로벌 에너지 리더를 경영 목표로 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를 만들고 있는 한수원은 국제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와 S&P, 피치로부터 우수한 신용등급을 획득하며 기업의 건전한 재무구조와 높은 수익성을 입증하였습니다. 지난 40년간 세계 원자력 시장은 수차례 위기를 맞았지만 한수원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 원전의 건설과 운영을 이어갔고 끊임없이 기술을 개발하고 경험을 축적하며 글로벌 에너지 리더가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원전의 건설에서 운영에 이르는 최적화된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 원전사업자협회의 원전 안전성능 지표에서 꾸준히 높은 평점을 기록하는 것은 물론 전 세계 원전 강국을 제치고 비계획 발전 손실률 1위를 달성하는 등 세계 최고 수준의 설비 신뢰도와 원전 운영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은 대한민국 최초 원전인 고리 1호기 건설 이후 끊임없는 원전 기술 자립 노력을 통해 마침내 3세대 원전인 APR 1400 개발에 성공, 아랍에미레이트에 수출하며 원전 기술의 우수성을 세계에 입증하였습니다. 한수원의 주도 아래 개발된 한국형 차세대 신형 원전은 전원이 차단되어도 원자로를 자체 냉각시키는 피동 보조 급수계통 시스템과 비상시 용융된 연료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격리시키는 코어 캐쳐 기술을 적용하였고, 주요 안전 계통은 4계열 다중 설계를 적용, 사고 시 1계열 운전만으로도 원자로를 안전하게 냉각시킬 수 있는 four train 시스템을 장착한 기술 집약형 원전입니다. 또한 4대의 비상 디젤 발전기로 독립적인 비상전원 공급은 물론 안정급 배터리로 최소 72시간 발전소를 운영할 수 있는 비상전원 공급 체계를 갖춘 최첨단 원자로입니다. 운영 중인 원전에 대해서도 자연재해에 대비하여 원전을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안전설비 강화 조치를 수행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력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설계 인증과 까다로운 유럽 사업자 요건 인증을 취득하는 등 국가별 안전 기준을 충족시키고 세계가 인정하는 최고의 원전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해외 지사를 통한 글로벌 네트워크와 국제기구 및 단체와의 협력을 기반으로 원전 관련 수출 실적과 경험을 쌓아온 한수원은 유럽, 아시아, 미주 대륙의 여러 나라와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탄탄하고 안정된 공급망과 우수하고 풍부한 원전 건설 경험 및 인력을 바탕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사업관리 능력과 IT 기반 관리 시스템을 구축한 한수원은 고품질의 원전을 적기에 건설할 수 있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탄탄한 인력 양성 인프라를 바탕으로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여 국내뿐 아니라 수출 대상국에도 교육훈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글로벌 파트너와 함께 성장하기 위한 노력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세상을 움직이는 위대한 힘, 에너지. 에너지를 만드는 기술과 그 안에 담긴 열정이야말로 한수원의 가장 큰 가치입니다. 최고의 기술로 세상을 움직이는 세계 top3 글로벌 에너지 리더 한수원. 이제 한국수력원자력이 당신의 글로벌 파트너로 함께 하겠습니다.